네, 안녕하십니까. 2021년 2월 25일 오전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자, 미증시가 반등을 했네요. 자, 근데 오히려 다우산업지수는 신고가를 갔습니다. 우리 시장과 다르게 굉장히 주식시장이 미국 쪽은 괜찮죠. 근데 여기서 주목해야 될 점은, 중요하게 봐야 될 점은 바로 경기 이제 다우 산업지수가 올라가는 겁니다. 다 우리 전통산업주, 우리 보잉 같은 비행기, 이제 그동안 안 올랐던 종목들이 올라간다는 거죠. 이게 중요한 부분입니다. 많이 올라갔던 종목이 신고가를 가는 게 아니죠. 쉐브론, 골드만삭스, 이제 금융주를 더 치고 나가겠죠. 계속 얘기 드리고 있습니다. 금리 인상이 가져다주는, 그리고 지금 실물경기 백신이 가져다주는 새로운 주시장이 열리고 있는 거죠. 이 부분에 대해서 계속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뭐 오늘도 강조를 하고 있고, 어제도 지금 한 달 전부터, 두 달 전부터 이제 백신이 나오면 원래 산업이 정상적으로 돌아간다. 그 중에서 가장 핵심 산업은 뭐죠? 은행. 우리가 이제 오프라인에서 온라인에서 오프라인에서 온라인, 대면에서 비대면, 다시 대면, 비대면 왔다 갔다 하다가 이제 핵심적인 백신이 나왔죠. 백신이 나왔기 때문에 이제 예방접종을 맞은 사람들은 왔다 갔다 이제 어디든지 은행도 다니고 해외여행도 다니고 이제 정상화 된다는 겁니다. 그 대표적인 주식인 보잉과 골드만삭스, 뭐 비자 이런 회사들이 올라간다는 거죠. 네, 그렇죠. 뱅크 오브 아메리카 더 치고 나가죠. 그래서 다우 산업은 치고 나가고, 그나마 다행인 거는 나스닥이 회복하고 있다. 네, 나스닥이 회복하고 있다. 근데 나스닥의 상승폭보다 다우 산업지수의 상승폭이 더 크다는 거죠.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제 종목들 보겠습니다. 오, 와, 뱅크 오브 아메리카 올라가는, 이제 그러면 오늘 금융주는 더 치고 나갈 겁니다. 어제 금융주가 장중에 반짝반짝반짝 혼자 했는데 그 반짝반짝함이 외국인들이 순매수가 계속 들어왔어요. 아, 제가 체크했죠. 역시 금융주는 가는구나. 네, 그대로 가지고 있으신 분들은 가지고 있으면 됩니다. 예, 제 방송을 보고 금융주를 사두신 분들은 그냥 지켜보면 됩니다. 예, 뭐 나쁠 게 없죠. 이제 앞으로 그동안 뭐 전기차가 많이 올라갔다. 그러면 이제 금융주가 올라갈 시대가 왔습니다. 금융주의 시대가 이제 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테슬라도 반등이 나오고 있고, 이제 그나마 다행인 거는 기존의 주식들 이제 낙폭과대 셀트리온도 오늘 좀 올라오겠죠. 그런 면에서 네, 그동안 많이 빠졌던 뭐 바이오 쪽이라든지 뭐 보자. 모더나가 좀 빠지긴 했네요. 조금 꿉꿉하긴 한데 뭐 일단 화이자, 일단 제약 바이오는 좀 쉬는 분위기인 것 같습니다. 어쨌든 저쨌든 많이 올라온 것은 좀 쉬는 분위기, 신고가 가는 분위기 아니고, 아메리칸 에어라인 이게 보세요. 이러면 이제 항공주, 계속 항공주, 제주항공을 사는 이유가 있겠죠. 왜 제주항공을 사겠느냐 이거죠. 마스터카드, 금융주, 계속 은행, 금융, 보험 다 할리 데이비슨 오토바이 타고 나가겠다는 거죠. 이제 그러면 이제 그 두물머리, 죄송합니다. 두물이 만나는 곳, 양평, 가평 뭐 이런 데서 우리나라 사람들도 이제 간다는 거죠. 더 많이.
골드만삭스 완전 치고 나가죠. <clears throat> 자, 이렇게 시장이 완전히 바뀌고 있습니다. 뱅크 오브 아메리카. 자, 이제 더 왜? 이제 금리를 올릴 확률이 더 높아지고 있으니까 이제 금융주가 더 치고 나간다는 겁니다. 자, 이제 어쩔 수 없는 현상입니다. 유럽은 조금 주춤했는데 이제 다행히 미국이 먼저 이렇게 치고 나갔으니까 우리도 더 치고 나가겠다. 자, 그대로 이어서 금융주 자, 가보겠습니다. 자, 증권주가 조금 답답하죠. 키움증권도 좀 답답하고 증권주가 좀 답답합니다. 가야 되는 타이밍에 못 갔죠, 키움증권이. 자, 이제 키움증권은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금융주 중에서도 그나마 상승폭이 가장 컸었죠. 그동안 올라왔던 게 5만원에서 10, 거의 3배. 나머지 금융주 미래에셋에서 3,000원에서 지금 뭐 11,000원. 그 다음에 한국금융지주 뭐 얼마 3만원에서 9만원, 한 3배 정도. 삼성증권 지금 2만원에서 뭐 4만원. 이런 식으로 올라오는 폭에서 가장 컸던 종목이 이제 키움증권이었죠. 근데 메리츠증권 이런 거는 크게 많이 안 올랐죠. 이런 것들이 이제 또 치고 나갈 수도 있겠죠. 근데 메리츠증권은 현대차증권 이런 거는 좀 약간 현대차 움직임하고 영향이 좀 있고요. SK증권 오늘 증권주가 움직여줄지, 교보증권 어차피 시장은 계속 살아 있습니다. 오히려 1분기 이렇게 주가가 쭉 빠졌다 올라오면 매매는 더 많이 일어났을 거예요. 아마 제 생각에는 키움증권, 미래에셋 증권주 수익성은 더 좋아졌을 겁니다. 왜? 떨어지면서 팔고 올라오면서 또 사고 왔다 갔다 해야 되거든요. 저는 증권사 출신이니까 당연히 이제 그 부분이 고객들은 뇌동매매를 합니다. 정말이에요. 똑같은 삼성전자를 보더라도 떨어지면 무서워서 아, 윤대리 팔아야 돼? 팔아보시죠. 네. 일단 팔고 좀 생각해 보겠습니다. 팔아요 일단은. 기다렸다가 좀 쭉쭉 빠져서 자 이제 오늘 사야 될 거예요. 사는 거죠. 그러면 팔고 샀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거래 수수료가 0.5, 0.5. 네. 팔았고 샀으니까 0.1%가 나오는 거거든요. 그럼 전체적으로 그렇게 증권사 직원하고 매매하시는 분도 있고 그냥 개인적으로 MTS나 HTS로 home trading system이라든지 mobile trading system을 이용해서 매매를 하시는 분도 있을 겁니다. 근데 키움증권 같은 경우는 대부분 수수료를 다 뭐 0.015 정도 주고 합니다. 다른 증권사들은 키움증권의 쉐어를 아니면 뭐 다른 회사의 쉐어를 뺏기 위해서 무료 이벤트를 되게 많이 했어요. 근데 키움증권은 잘 안 했습니다. 그리고 키움증권에 가지고 있는 또 특장점 중에 하나가 뭐죠? 신용, 이자, 주식담보대출, 주식, 신용 이런 것들에 대한 또 이자 수익이 만만치 않아요, 증권사들이. 그래서 제 생각에는 지금 사상 최대 신용 잔고 비율이죠. 예, 그러면 좀 올라올 수 있고, 은행주도 마찬가지. 뭐 우리은행 여기서 오늘 아침에 갭 상승하고 나서 어떻게 쭉쭉쭉 뻗어나갈지 아니면 좀 주춤할지 한번 오늘 체크 또 하겠습니다. 보험주도 마찬가지고요. 이제 금리 이슈가 계속 부는 것 같고, 그래서 금융주는 계속 가는 거고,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이쪽이죠. 이제 화장품, 뭐 LG생활건강, 토니모리 이제 이런 것들, 또 이제 면세점 비행기가 이제 뜬다. 보잉이 뜨네? 비행기 만드는 회사가 뜬다? 그러면 비행기와 관련된 산업들 다 화장품, 항공, 면세, 여행, 뭐 한국콜마, 그렇죠? 그 중에서 힘이 좋은 것들, 호텔신라, 뭐 현대백화점, 한국화장품, 대한항공, 아시아나항공 반짝반짝 하고 있죠. 지금 하나투어 뭐 깔딱깔딱 하고 있습니다. 예, 모두투어 이제 이렇게 N자형 파동이 계속 나오는 아이들이 더 오늘 더 치고 나갈 수 있습니다. 예, 조금 이런 부분이 와, 왜 그럴까 생각이 들 수도 있지만 과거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이 종목들이 매일같이 떨어질 때 반대급부, 비대면 관련된 언택트 관련주들이 매일같이 올라갔거든요. 뭐 카카오라든지 네이버라든지 이런 종목이, 그런 종목들이 이제 좀 주춤하겠죠. 횡보하거나 조금씩 조정받을 때 이 아이들은 계속 신고가를 갈 수 있습니다. 넷마블 보세요. 넷마블이 아무래도 게임 쪽이고 인터넷 쪽이다 보니까 뭐 조금씩 조금씩 그런 모습이 있었죠. 과거에도. 예. 이제 이런 반대적인 종목들이 게임 쪽도 이제 게임을 하기보다는 나가서 이제 뭐 야구를 본다든지 축구를 한다든지 축구를 본다든지 뭐 이제 아웃도어 이제 그 굉장히 활동적인 액티비티한 운동들을 활동들을 많이 할 겁니다. 이제 그런 쪽에서 접근하면 될 것 같습니다. 계속 좀 반복되지만 뭐 이런 추세죠. 추세. 주식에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추세입니다. 추세. 네. 추세는 뭐죠? 관성의 법칙과 굉장히 뉴턴의 관성의 법칙과 비슷한 개념입니다. 앞으로 출발한 자동차는 계속 가려고 하는 힘이 관성의 법칙이 있죠. 예, 가려고 하는 힘의 법칙이 있습니다. 예, 자유낙하의 법칙도 있죠. 예, 이렇게 많이 올라간 거는 자유낙하합니다. 예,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그대로 자유낙하하죠. 자유낙하. 예, 자유낙하합니다. 예, 자유낙하죠. 예, 뉴턴의 법칙하고 크게 차이가 없어요. 예, 중력이 땡깁니다. 예, 많이 올라간 거는 중력이 땡겨가요. 그리고 이 추세가 한번 형성되면, 이런 추세가 형성되면 그 추세를 계속 또 유지하려는 습성이 있습니다. 올라가는 추세에서는 올라가는 추세를 유지하는 습성이 있고요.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그렇다. 뭐 그렇게 좀 보시면 되시고, 이 두 가지가 관성의 법칙, 그 다음 자유낙하의 법칙, 이 두 가지가 주식이 가지고 있는 뉴턴의 운동의 법칙과 동일합니다. 하나는 뭐죠? 예, 기억이 잘 안 나네요. 이게 언제 배웠는지 기억, 전 나이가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이제 뭔가 있을 겁니다. 예, 하나는 제가 한번 고민해 보겠습니다. <laughs> 어쨌든 자, 국제유가도 또 상승했습니다. 국제유가 또 상승하고 자꾸 자, 시장이 그런 식으로 가고 있다. 예, 요 부분을 하고, 또 반면 애플이나 페이스북, 아마존은 오히려 떨어졌어요. 애플 0.4% 떨어지고 페이스북도 0.5% 떨어지고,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시장이 돌아가는지 조금 느낌이 왔을 겁니다. 경기 부양책은 계속 나올 거고요.
금리는 인상을 안 할 겁니다. 하지만 금리를 인상할 거다. 그다음에 식품의약국 FDA에서 존슨앤존슨 백신 긴급 사용 승인을 지지한다는 보고서 또 발표했고요. 자꾸 이런 이제 그 백신에 대한 이슈가 더 많이 나오고 더 많이 나오고 더 많이 나오면 나올수록 이제 백신 접종자 수가 미국인이 모두 다 백신을 맞았다. 그러면 전 세계로 이제 뻗어나가겠죠, 미국인들은. 네. 그래서 그렇게 된다라고 좀 우리도 다 맞으면 이제 베트남 가는 거고 홍콩 가는 거죠. 그럼 홍콩인들 다 맞았겠죠. 그러면 코로나의 감염자 수는 급속도로 줄어들 거고, 그 다음에 만약에 걸리더라도 이제 치료제가 있으니까 또 치료하고 뭐 이렇게 이제 정상적인 감기처럼 이제 넘어가는 분위기가 되는 것 같습니다. 자, 힘내시고요. 또 추가적으로 이제 끝나고 바로 셀트리온 이어서 좀 얘기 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